뭐 조건이나 양보나 동시동작을 나타내는 부대 상황 뭐 이런 것으로 쓰이거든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구별해 주냐? 간단해요. 의미가 통하게 하면 되겠죠. 여기서도요. 호수를 따라 달리고 있다 할지라도 내가 친구를 만났다 말이 안 되거든요. 이럴 땐 때로 해야지 의미가 통하는 거지. Running along the lake. 호수를 따라 달리고 있을 때 I met a friend of mine. 나는 내 친구를 만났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to부정사, 원형부정사, 분사, 동명사, 분사구문 이 다섯 가지를 구별해 주면 되겠어요. 구별해 주고 나서 다음 단계로 나아가면 영어 실력이 한 단계 level up 향상됩니다. 부정사는 여러분이 알다시피 전치사 to 다음에 동사의 원형을 써주죠. 그래서 뭐 to go, to study, 뭐 to see, To get, 뭐 이런 식으로 to get, to take 이런 식으로 to 부정사, 그러니까 전치사 뒤에 동사의 원형을 쓰는 걸 to 부정사라 해요. 근데 이 to 부정사는 보통 이제 명사처럼 쓰일 때가 있죠. 그럴 때는 뭐뭐 하는 것, 보는 것, 가는 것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적으로 쓰일 때는 보는, 가는 이렇게 되죠. 뭐뭐 하는, 가는, 보는, 뭐뭐 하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부사적으로 쓰일 때는 어떻게 돼요? 부사적으로 쓰일 때는 뭐뭐 해서, 뭐뭐 하니까, 뭐뭐 하게, 아니면 뭐뭐 하기 위하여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적용법이죠. 자, 요럴 때는 이제 부사적용법이에요. 간단하게 예문을 하나씩만 들어볼게. I, 나는, want, 원한다. To, 뭐뭐 하는 것을, see, you. 그러면 이게 명사적으로 쓰인 거야. 그래서 I want to see you. 나는 당신을 보는 것을 원한다. I want, 나는 원한다. To see, 보는 것을. You, 당신을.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형용사적 용법은 이런 거죠. 뭐, we have, 우리는 가지고 있어. We have something, 무언가를 가지고 있어. We have something to buy. 그럼 뭐야? 우리는 사야 할, 살, 무언가를 가지고 있어. To buy가 앞에 나오는 명사를 꾸며.